라이트하우스가 맨날 집값 떨어진다 떨어진다 이야기하고 있는데 언제 떨어지냐. 그리고 조금만 떨어져도 거봐 내 말이 맞지, 라이트하우스는 그렇게 말할 것이다 라고 단정짓는 인간들, 그렇게 말한 적도 없는데 떨어질 때도 더 떨어져야 된다라고 늘 이야기했죠. 이천십구 년에 경고가 들어간 이유는 이미 그때 정상적인 가격에서 굉장히 벗어났기 때문이죠. 그리고 항상 비정상적인 것은 정상 가격까지 돌아가기 마련이다. 왜 사람을 음해를 자꾸 하냐. 반박할 수가 없으니까 니들 입장에서는 그냥 한다고 해봤자 올랐는데 떨어져도 많이 안 떨어질 건데 많이 안 떨어지는지 어떻게 알아요? 예전엔 많이 안 떨어졌었나? 아이엠에프 때나 리먼 때? 왜 집값이 떨어질 수밖에 없냐? 그리고 한번 떨어지면 왜 대폭락할 수밖에 없냐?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겁니다. 가계대출 지금 마지노선 팔월까지 오 점 삼 퍼센트 늘었어요. 이게 무슨 소리예요? 목표치가 오에서 육 퍼센트인데 이미 오 점 삼 퍼센트다. 그러면은 지금 구, 십, 십일, 십이 남았는데 이때 동안 얼마 올려야 돼요? 영 점 칠 퍼센트 이내. 그리고 신용대출 받아서 영끌 했죠. 미리 대출 받아두자 하면서 마통 개설했죠. 이런 사람들 때문에 대출은 더더욱 빨리 막혀갈 수밖에 없다. 왜? 요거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제. 그래서 저것도 너무 어쩔 수 없으니까 육 퍼센트대 이내로 하고 조금 늘린 감은 있어도 이미 오 점 삼 퍼센트면은 남은 기간 동안은 대출이 더욱 빡세게 막힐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추석 이후 추가 대책을 내놓을 것. 자, 왜 추석 이후 할까요? 추석 때 저런 거 세게 들어갔는데 부정적인 여론이 강해질 수 있죠. 특히 어르신들한테. 그러니까 파급이 가장 큰 추석 전을 피한 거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이죠. 자, 대출 중단, 농협, 우리, 카뱅. 근데 계속 번지고 있죠. 금리 인상 삼중 충격하다가 신한은행도 금리 인상, 마통, 신용대출 연봉 이하 징계 받죠. 그리고 저축은행들도 대출 중단 도미노 시작했고, 여기까지만 갔어요. 보험사 가계대출 일 점 칠조, 주담대 일조. 그래서 급전구하로 보험사로 몰렸대요. 아, 보험사가 어딜 봐서 급전이냐? 기사 엄청 많이 떴어요. 리볼빙에 대해서. 리볼빙 뭐예요? 카드를 백만 원을 썼어요. 근데 내가 리볼빙을 십 퍼센트 설정을 해놓는다. 그러면은 십만 원은 카드값으로 빠져나가고 나머지 구십만 원은 이월이 되죠. 내가 막 한도를 한 천만 원 해놨다. 그럼 천만 원 한도 다 쌓일 때까지. 근데 이 리볼빙 이자가 십칠 퍼센트인가 하면서 고이자라고 리볼빙의 함정 이렇게 이야기 나오는데 보험사는 달라요? 거기다 보험사도 다 막혔죠. 대출 중단 돌입했다. 대출 중단 돌입한 이유는 뭘까요? 원금 회수가 안 될 것 같으니까. 바젤 쓰리 맞추는 것도 있고. 보험사 지금 금리 십팔 퍼센트까지 올렸다고 그랬죠. 대출 금리 낮은 보험사예요. 어딜 봐서. 대출 금리 낮다고 생각하시면은 십팔 퍼센트 웬만한 사채급이죠 거의.
자, 거기다가 대출 규제 장기화. 원래 이거 됐죠? 분양가, 집값, 분양가, 집값 이렇게 건설사와 언론이 편을 먹고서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밀어주고 끌어주고 그래서 집값 거품 만들어냈는데 미분양 속출되면은 분양가부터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집값이 그래도 올라갈 수 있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계속 이야기했죠. 대출 실수요자 혼란만 부추긴다. 전세대출 규제 강화 시 이공삼공 무주택자들 거리 내몬다. 전세대출 없을 때는 어떻게 살았어요 그럼? 전세대출 없을 때는 노숙자의 천국이었겠네요 우리나라는. 전세대출 구십팔 퍼센트가 실수요인데 서민 벼랑 끝 내모는 대출 재기. 생활안정자금 제외하고 다 그냥 전세자금 대출이었다. 그러니까 이게 실수요자다. 아니죠. 전세 또 하나 달라. 실수요자예요. 가짜 전세계약, 꼼수증여, 주인 전세로 집 팔아요. 부모 전세, 주인 전세, 전세 스와핑. 남편은 집을 사고 아내가 전세를 사가지고 더 많이 나온 전세 대출 받는다. 한두 개예요? 예전에 전세자금 대출 없을 땐 다 지금 홈리스였어요? 아니에요. 전세가를 무리하게 못 올렸죠. 전세자금 대출 풀면서 전세가가 무리하게 올라가기 시작했죠. 돈이 없는데 빌려줄게. 전세금은 회수가 되는 거고 월세보단 싸. 그때부터 전세가 뛰어가지고 무리하게 갭투기 하는 것들 더욱 활개를 쳤고, 그 활개를 친 갭투기 때문에 깡통 전세라도 나기 시작하는 순간, 혹은 역전세 난이라도 나기 시작하는 순간 파렴치한 갭투기 수요들의 집 버리고 날르는, 그러면 경매의 피해는 전세입자들이 입게 되었다. 그러니까 전세자금 대출이 엄청난 문제가 되었다는 거죠. 안정을 위해서 만들었다. 취지는 그렇게 됐는데 이용이 그렇게 되지 않았다. 임대사업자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임대사업자는 임대가 오 퍼센트 이상 올리지 않고 계약갱신 청구권 주고, 원래 임대차 입법에 들어있는 것들이 임대사업자들이 하던 것들이죠. 거기에 신규 계약까지 들어가지만, 그래서 전세 안정을 시키고 임대 안정을 시켜야 되는데 투기의 목적이 된 거죠. 전세자금 대출도 똑같다. 그런데 지금 실수요 방패 삼고 있는 이유가 뭐냐? 전세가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갭투기가 무너져 버리죠. 그러니까 전세대출은 죽어라 반대하는 거예요. 왜? 주담대보다 전세대출 반발세가 더 심하지 않아요? 주담대는 실수요거든요. 돈이 되는 사람들이 아니거든. 전문가란 작자들 입장에서도 실수요는 한 채 사고 말 건데 갭투기 수요들은 이십 채 삼십 채씩 사잖아요. 누가 돈이 돼요? 실수요 탓하면서 죽어라고 반대하고 있는 거지. 전세대출 그래서 얼마나 늘었어요? 올해 집값 오르는데 다 전세가 해가지고 갭투기들이 올린 거죠. 주택담보대출은 십구조 육천이백구십구억 늘어서 전체 가계대출 증가액의 육십팔 점 오 퍼센트인데 이 중에서 전세대출이 십사억 칠천오백사십삼억 원, 가계대출 전체액의 절반이 전세대출이다. 가계대출 억제하려면은 뭘 막아야 된다? 전세대출. 그렇다면은 몇 가지가 있죠. 첫 번째 뭐예요? 디에스알 적용한다든가, 아니면 전세 규제를 강화해야 되겠죠. 전세가 못 올리게. 저희가 여러 번 말한 거 있죠. 전세가 상한제.
공시가격보다 전세가가 더 비싼 게 말이 되냐? 공시가격 올랐다고 찡찡대는데 그거보다 더 비싼 가격으로 빌려주고 있다. 전세 대출 규제해야 된다. 왜? 전세 대출 규제 안 하면 은행권에서 버티질 못해요. 하다못해 이번에 추석 이후 고승범 위원장이 전세 대출 규제는 국가에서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발표를 하더라도 은행권에서 알아서 막을 거다. 전세 대출 한도를 그 전에 이만큼씩 내줬다면은 이제 요만큼 내줄 거예요. 아니 뭐 팔십 퍼센트인데 한도를 어떻게 은행 맘대로 줄여요? 아니 그 한도 말고 은행에서 총 내줄 수 있는 게 예전에 막 일 조씩 내줬다면은 지금은 뭐 한 백억, 이백억, 삼백억 뭐 이 정도밖에 배정이 안 될 거다. 정부나 혹은 금융위원회 이런 차원의 규제가 들어가지 않더라도 은행권에서 알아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왜? 오 점 삼 퍼센트 중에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는 전세자금 대출이었으니까 딴 거 아무리 막으면 뭐예요? 얘가 다 올리고 있는데, 얘가 다 올리는 이유, 지금 얘는 디에스알이 안 들어가니까. 근데 회수가 돼요? 적용 들어가야 돼요. 영끌에서 전세하는 게 어딨어. 자, 고승범 위원장. 실수요자가 피해를 보지 않는 방법을 최대한 강구하되 총량 관리 과정에서 전세 대출 한도를 줄이거나 은행의 대출 심사가 까다로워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전세 대출 규제에 대해서는 회의 들어가기 전에 언론에서 계속 이야기했죠. 전세 대출 규제 안 한다, 안 한다. 근데 나오고 나서 뭐라 그래요? 추석 이후 발표하겠다. 그리고 전세 대출 보증 한도도 감축한답니다. 고가 전세 사람들이 잘 안 들어가겠죠. 왜? 보증이 안 되니까. 고가 전세 사는 사람들 보증해줄 필요가 뭐가 있어요? 중저가 서민들 챙겨야지. 자, 집값 하락하게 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냐. 거기다가 저희가 은행은 뭐라고 그랬죠? 비 안 올 때 우산 빌려주고 비 올 때 우산 걷어간다고 그랬죠. 은행 업계에 있는 부동산 팀장 뭐 이런 사람들 계속 오른다 오른다 막 하고 있죠. 그러면서 대출 내줬죠. 그런데 오른다 오른다 하면서 대출을 중단하고 있어요. 이거 무슨 소리예요? 떨어질 거 대비하면서 오른다고 해서 당장은 떨어지지 않게 회수를 최대한 하겠다 이거죠. 이천구 년 송도에서 오억 끼고 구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를 사신 나모씨. 근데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엘티브이 넘었다고 회수했죠. 그래서 상환해야 연장이 가능하다. 다른 데 볼까요? 자, 호가가 육억인데 오억 이천에 처분하기로 했어요. 왜? 대출 만기가 돌아온 주담대에 대해서 기존 금액 그대로 연장해줄 수 없다고 통보했기 때문이다. 언론들이 작년에 딴 데는 다 오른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정치적 목적으로 일산하고 파주만 떨어진다고 그랬었죠. 아파트 값이 떨어져 대출 한도액이 줄었다. 작년이에요, 작년. 작년 약속의 유월. 은행에서는 돈을 돌려달라고 합니다. 떨어지게 되면은 요 가격에서 사람들이 살 거니까 버틴다가 아니라 떨어지면 왜 가속화가 되느냐? 이 은행에서 가져가니까 자꾸. 왜? 미리 안 받아놓으면은 불안하거든요, 은행도. 원금 손실나면 은행에서는 그 책임 누가 물어요? 자, 거기다가 저번에 그 칠백십구 페이지짜리 부동산 시장 질서 확립을 위한 중점 대응 전략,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정부의 잘못된 정책으로 집값이 폭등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막상 내용을 읽어보면 어떤 내용이었다?
잘못된 정책이다. 요런 부작용이 날 수 있으니까 더 확실히 냈었어야 된다. 규제도 여기까지 들어갔어야 되는데 요만큼밖에 규제 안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퍼지고 있는 거 아니냐. 풍선 효과니 편법 대출이니 편법 증여니 이런 것들 나오고 있는 거 아니냐. 규제가 확실하게 들어가지 않았다. 이런 거였죠. 그리고 기사에서 맨날 마지막 줄만 인용해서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핵심적으로 하는 말이 있죠. 뭐예요? 비정상적인 부동산 가격을 유지하며 환상을 조금이라도 더 지속시킬 것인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서 이천십오 년 수준의 가격이라도 지켜낼 것인지. 지금 떨어지면 언제까지 떨어진다? 이천십오 년 수준까지. 그런데 지금 안 떨어지고 거품이 조금 더 붙는다. 그 다음에 결국에 경제 충격 받으면서 터지면 이천십오 년 수준보다 더 아래로 떨어질 수 있다 라는 거죠. 저희가 얘기한 것도 늘 그랬어요. 저희 초창기 영상들 보세요. 이천십오 년 수준까지 떨어져야 된다고 계속 이야기했죠. 이천십칠 년도 비싸다. 근데 무슨 조금 떨어지면 라이트하우스는 거봐 내 말이 맞지 하고 그럴 거라고 말을 해줘도 못 알아들으니. 결론 뭐예요? 가계부채 이미 오 점 삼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나머지에서 강하게 억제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선두주자가 되는 것이 뭐가 될 것이다? 전세 대출이 될 것이다. 금리는 일 점 이오 이 정도가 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오를 것이고 시중금리는 더 오른다. 떨어지면 어디까지? 지금 분석 나왔잖아요. 최소 십오 년 수준까지. 오른 만큼 떨어질까요? 몇억 오르고 몇천만 원 떨어지고, 아이엠에프 때랑 리먼 때 대표 단지들 찝어가지고 아파트 가격 얼마나 어떻게 떨어졌나 어떻게 폭락했나 그거 한 번만이라도 확인할 정도의 생각이라도 있으면 위험하다는 걸 알 텐데, 그냥 모르고 선동하든가 아니면 알면서 선동하든가 둘 중에 하나죠. 모르고 선동 당하는 사람들은 타조가 천적들 쫓아온다고 대가리 땅속에 박고 있으면 내 눈에 안 보이니까 모르겠지, 내가 안 보면 안 떨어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건데, 당신이 안 봐도 그때는 그렇게 떨어졌어요. 이번엔 더 많이 올랐으니까 더 많이 떨어지는 거고. 이천십구 년부터 경고를 했죠. 근데 그 상황에서 금리를 올려야 되는 상황에서 금리가 떨어지는 경제 충격이 왔었죠. 그래서 거품이 더 크게 생겼죠. 그렇다면 더 큰 폭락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럴 때는 그때보다 오히려 더 떨어지기 때문에 더 위험하고 더 오랜 기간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 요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